자, 종목 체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니온머티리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차트 패턴을 이어가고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급등락이 굉장히 예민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윗꼬리 아랫꼬리 굉장히 자주 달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급등이 나오기도 했지만 또 이후 흐름은 좀 밀리다가 그나마 최근 한 달 정도의 차트만 놓고 봤을 때 비교적 평범한 차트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과연 추후 흐름은 좀 어떻게 이어질 것인가, 이에 따른 대응 방법 주요하겠습니다. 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이어볼 거고, 이슈 먼저 빠르게 보고 오시죠. 자, 종목명 유니온머티리얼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1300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이죠. 자, 위생용 및 산업용 도자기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데, 페라이트라든지 세라믹 자석 등의 제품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이제 희토류 관련주로서 유니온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온과 유니온머티리얼 둘 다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고, 중국에서 희토류를 이제 수출 통제할 가능성 이런 것도 내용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주에 해당하는 유니온머티리얼이 지금 움직이는데, 다만 희토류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자세하게 저희가 중국 내부 사정까지 막 다 파헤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관련주로서 지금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다라는 내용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시총은 현재 1300억 정도 기록 중이고, 기업의 내용을 조금 더 보게 되면은 절삭 공구 내열성을 이용한 이제 전자레인지용 마그네트론 스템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 중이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연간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는 지금 평상시대로 실적이 이어지고 있고, 영업이익은 이대로 적자만 기록하지 않고 흑자를 기록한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대략 한 40억 정도 해서 최대 영업이익을 올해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 지금 있습니다. 희토류 관련주로서의 이슈가 강해서 그런데 단순 영업이익만 놓고 미래의 영업이익 기대감이 지금 나와 있진 않은데, 지금 당장 영업이익에다가 10배에서 20배 정도 멀티플을 곱해줬을 때 400억에서 800억 정도의 시가총액이 나오는 게 맞기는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시총이 조금 높다라는 부분도 저희가 체크할 수는 있겠죠. 미래에 얼마 정도의 실적이 기대되는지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희토류 관련 이슈 등이 지금 지배하고 있으니까요. 이에 따른 대응 방법을 보는 게 중요하겠고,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일봉 22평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죠. 라인이 이탈 마감되지 않고 장중에는 터치 정도가 형성이 되지만 결과론적으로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라인이 여유를 있게 대응하기 위해서 60분봉 대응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일봉 대응이 더 낫겠네요. 그죠? 네, 일봉 22평 대응해 주시고 이탈 마감 시 매도, 그러지 않으면 가져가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으나 시장적인 요인 불확실성도 제거되고 있으니까요. 일봉 22평 잡고 가보시길 바랍니다. 조만간 이슈가 있으면 다시 한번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